빨간 머리 앤 장지연. 밤새 바이올린의 현을 울리는 숲에 사는 바람 때문에 바다는 선을 넘지 못하고 부서지라 두들기다 물러설 때 깊고도 푸른 외로움은 홀로 춤을 춘다. 보랏빛으로 멍든 마음이 머리카락을 풀어 헤치고 덤비는 그리움에 엉켜서 붉은 피가 눈물로 맺히는지 세상이 빨갛다. 아마도 오늘 밤 갈대숲에 살던 쓰르라미가 겁쟁이 바다를 찾아 나설 모양이다. 사랑받았던 기억 저편의 숲을 헤치고 나가 지독한 외로움과 싸우고 있는 파도를 만든 바람을 찾아 떠난다. 숨겨둔 시간에 기꺼이 기다리고 있을 마음을 알아주는 용감한 친구. 초록지붕의 앤을 데리러 간다. 시작 노트. 코로나 밀접 접촉으로 인한 자가격리 열두 번째 밤이었다. 고독도에 갇혀 시간의 경계를 허물고 규칙을 벗어나는 곳으로 위안 삼으며 버틴다. 상상력을 잃어가는 것이 성숙은 아닐 것이다. 세상 모든 이는 서로 다르다. 그러므로 늘 외로움에 헐떡인다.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따뜻한 마음이며 누구나 사랑받았던 귀한 존재라는 것이다. 여전히 나는 성숙 중이다. 가끔 길을 잃고 헤매기도 하고 좌절하기도 하지만 그래서 고독 속에 갇혀 추억이라든가 사랑이라든가 하는 것들에 앓이를 하기도 한다. 그것은 지극히 인간다운 고뇌다.
상상은 사람을 풍요롭게 한다. 글쓰기는 영혼을 위로한다. 문득 주근깨 투성이 초록지붕의 빨간머리 앤이 그립다. 나는 지금 어디에 뿌리를 두고 있는가? 태어난 고향의 바람과 파도를 타고 긴 밤 고독을 즐긴다. 코로나 극복은 이미 지난 바람이 되었지만 이제는 예방과 치유를 해가며 함께 일상생활의 행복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날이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다.